세계 문화유산인 화순 고인돌 유적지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아, 작년도에는 이렇게 안 했었죠? 에, 혹시 작년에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에, 몇 분 안 되세요. 에? 어, 제가 군수 된 지는 이제 일 년 한 삼 개월 됐습니다. 아, 이게 세계 문화유산인데, 이제 이십일 세기는 문화관광시대입니다. 다 밥 먹고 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즐기고 운동하면서 열심히 건강하게 살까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짧은 기간 동안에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이 옆에 보면 동산 저희들이 땅 사서 나무 이쁘게 전정하고 그대로 살렸고, 코스모스 현재 이십만 평의 코스모스 밭에 다 탐방로 만들어서 맨발 걷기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산을 걸어가면 등산로가 너무 좋고요. 여기서부터 춘향 고인돌 유적지까지 딱 사 킬로미터입니다. 사 킬로미터에 현재 관광버스가 저희들이 운행하고 있고요. 이제 시작입니다. 이 세계 문화유산은 이천육백 년 전에 우리 선조들이 남겨놓은 유산입니다. 이제 이걸 더 가꾸고 잘 만들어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의무가 있는 사람이 우리 화순 국민들입니다. 세계문화유산을 널리 세계적인 축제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. 이제 처음으로 시작했지만 어제 하루에 관광객이 칠만 명이 다녀갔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라 좀 많이 오시겠죠. 앞으로 이곳 세계문화유산은 이번에 우즈베키스탄이죠? 내가 꼭 말이 헷갈리더라고요. 우즈베키스탄에서 그저께 세계 유엔 관광기구에서 이 마을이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되는데 제가 거기에 시상식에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 왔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 모산마을을 중심으로 해서 세계문화유산을 앞으로 잘 만들어서 정말 광주 백오십만 광주 시민과 우리 화순군민 그리고 세계 관광지로 만들어서 내년 봄부터는 세계적인 축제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즐기신 만큼 건강하시고 또 힐링하시고 화순에 오셔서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화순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입장료 안 받습니다. 시월의 마지막 밤입니다. 그날 음악분수를 멋지게 만들어서 화순의 랜드마크 체육 인프라와 관광지 인프라를 잘 만들어 놓겠습니다. 여러분 관광객들 오셔서 즐기고 마시면 되겠습니다. 하여튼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